Candy jelly love, 그대 마음 한 스푼을 담아놓고서 하얀 약속 한 움큼을 담아 삼키면.
안녕하세요, 러블리즈입니다.
흐린 날엔 그대의 이름을 불러요.
안녕하세요. 러블리즈의 베이비소울입니다. 큰언니지만 막내 같은 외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러블리즈 둘째 지혜입니다. 젤리같이 상큼상큼한 게 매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러블리즈의 뮤지입니다. 러블리즈에서 청순하지만 반전 엉뚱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러블리즈의 케이입니다. 저는 맑고 깨끗한 음색이 제 매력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러블리즈의 진입니다.
저는 팀에서 감성 보컬을 맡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러블리 수정입니다. 저는 허스키한 목소리가 매력인데요. 앞으로 그런 매력 많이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앞으로 많이 기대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러블리즈 막내 예인입니다. 저는 요즘 점점 귀여움 지수가 상승 중인데요. 어, 이 기세를 몰아서 더 귀여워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희 러블리즈라는 팀명은 어, 저희 이렇게 딱 얼굴을 보면은 딱 그 단어가 떠오르듯이 네, 저희를 저희에게 제일 잘 어울리는 단어로 저희 팀명을 만들었습니다.
써 있어요.
네. 저희 타이틀곡 Candy Jelly Love는 첫사랑이라는 한 단어로 표현할 수 있는데요. 그 첫사랑에 대한 소녀들의 어쩔 줄 모르는 감정이 담긴 곡이에요. 저희 멤버들의 달콤함이 느껴지고 그 저희 러블리즈만의 신선하고 컬러풀한 매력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저는 죄송하지만 제가 모태솔로라서 안 해봤습니다. 죄송합니다. 하필 저에게 질문이 또 왔네요. 네.
저희 의상은 정말 주위에서 쉽게 볼 수 있는 딱 그런 스타일의 교복인데요. 근데 그런 스타일의 교복만 입기는 아쉬우니까 저희 러블리즈만의 특유의 색깔을 파스텔 톤으로 해서 저희의 그런 어, 러블리즈의 분위기? 분위기가 잘 사는 교복으로.
잘 살고 있나요? 네.
어, 다 잘 어울리는데 리더 언니가 제일 나이가 많은데 어린 미모를 갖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교복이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네.
저희 포인트 안무는 개다리 춤인데요. 일단 손바닥을 열었다 닫았다 열었다 닫았다를 반복해 주시고 다리는 개다리 이렇게 추시면 돼요. 네, 한번 해볼까요?
너무너무 힘들면 많이 많이 슬프면 우, 그대 마음 몇 스푼 더 넣으면 또 견딜 수 있어. 와!
저희 멤버들마다 개인 각각 제스처가 있거든요. 그거를 꼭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하트 날리는 멤버도 있고, 뭐 이렇게 네, 총알 날리는 멤버도 있고 해서
총알, 꽃받침도 있고.
우리 어디까지 갈런지 이겁니다.
아.
잘 봐주세요.
제 포인트 안무는 어, 따뜻해. 멤버들이 제일 많이 따라하는 부분인데요. 그대를 품은 내 마음은 언제나 봄처럼 따뜻해.
아.
저는 흔할 수도 있는데 하트인데요. 겁먹진 않을래요 입니다.
저는 제 부분의 마지막에 나오는데요. 달콤한 꿈을 꿔요 여기입니다. <laughs>
음, 저는 Candy Jelly Love에서 어, 안무라기보다는 윙크하는 건데요. Candy Jelly Love 이겁니다.
<laughs> 저는 이제 깨끗해요라는 노래에 다 맞춘 안무인데요. <laughs> 아, 둘, 셋, 깨끗해요 이런 안무입니다. 아, 제스처입니다.
네, 제 안무는
오늘도 나밖엔 없다고 말할 것만 같았어. Oh.
이거입니다.
네, 저는 그 도라에몽 다 애니메이션 아시죠?
네.
그 애니메이션의 도라에몽이 친구한테 화낼 때
근데 지키는 건 좋지만 어떻게 해서.
One, two, three.
친구야, 그건 안 돼.
와, 가까이 했어.
친구야, 그건 안 돼.
아, 저는 변희봉 선배님 성대모사를 <laughs> 할 건데요. 자, 해보겠습니다.
니들 그 냄새 맡아본 적 있어?
긴장하지 마. 무섭군요. <laughs> 죄송합니다. 아니, 이걸 라디오에서 하려고 아껴뒀던 건데. 이렇게.
아무래도 저희가 여덟 명이서 다 같이 막 준비하고 이렇게 처음 보여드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진짜 떨려가지고 첫 주에는 되게 막 엄청 표정도 굳고 막 되게 많이 떨렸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 주 차예요, 저희가. 이 주 차인 만큼 표정도 많이 풀리고 되게 굉장히 러블리해졌어요. <laughs> 앞으로 근데 러블리한 모습 말고 다른 많은 멋있는 모습도 있고 러블리한 모습도 있고 뭐 예쁜 모습, 사랑스러운 거, 귀여운 거 다 보여드릴 테니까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있습니다. 저희는 닮고 싶은 선배 가수분이 인피니트 선배님이신데, 인피니트 선배님이 가까이에 계시니까 제일 잘 볼 수 있어서 그런 건데, 어, 인피니트 선배님들을 보면 정말 처음 때랑 지금 때랑 초심을 진짜 잃- 잃지 않으시고 똑같이 열심히 하세요. 그래서 그런 점이 정말 닮은 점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네, 꼭 닮고 싶습니다.
평소에 가장 눈치가 빠른 멤버는?
저는 어, 사회생활을 한 지 그래도 여기 있는 동생들보다는 오래돼서 눈치를 좀 많이, 처음엔 저도 눈치가 없었는데 눈치가 좀 길러졌어요. 그래서 알아서 눈치 보게 돼서 이제 딱 척하면은 아, 저 사람이 이걸 원하는구나 해서 최대한 그 트러블 안 생기게 하려고 눈치를 좀 빨리 차리게 하는 편이에요. 아, 아 그래. <laughs>
그냥 자기 말하고 있으면 말하는지 몰라요, 옆에서. <laughs> 말을 걸거나 그냥 말을 걸거나 말을 붙여도 뭐에 집중을 하고 있으면은 듣질 않아요.
빨리 오라고 해도 저쪽에 계속 나와 있어요.
항상 꼴찌로 오고 그래요.
그리고 어떻게 눈치를 잘 보면 안 혼날 수도 있을 텐데 눈치가 너무 없어서 혼나는 편?
저는 그냥 없어요, 눈치가. <laughs> 없어요.
제가 여기 서 있는 자체가 좀
정상이에요, 언니.
이상해요. 기분이.
맞아요, 맞아요.
나 여기 아닌데.
엄청나게
어, 거기 맞아요.
저는 한 저
일 위는 아니죠,
솔직하게.
그래 일 위는 아닌데 한 삼, 사 위 정도?
아, 인정, 인정.
그쵸?
인정.
그래요. 아는 사람 안다니까요.
인정.
저 여기 있는 건 좀 이해가 안 가.
여기가 맞다고 생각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자, 여기서 예능감이 제일 뛰어난 멤버.
아, 그럼 내가 이 위다. 그러니까 언니가 은근히 웃기고 꼴찌는 아닌 것
아,
꼴찌는 아니야?
꼴찌는 아닌데.
아니요, 저 이번에 꼴찌 탈피하고 싶어요.
언니가 말이 많아요, 일단. <laughs> 근데 말이 많은 대신 그냥 많은 게 아니라 사람들을 웃기고 해피하게 하는 그런 에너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말이 많아서 마냥 말 많은 게 아니라서 예능감이 있는 것 같아요, 언니가.
해피바이러스.
저희 팀의 비타민이에요. 이주 언니!
이거 예쁜 거 아니야?
특수 효과를 믿겠습니다.
댄스, 연기, 개인기 등 끼가 가장 많은 멤버는?
예인이 왜 계속 저기 웨이브, 웨이브?
제가 섹시 댄스를 한번 쳐보겠습니다.
화장품 씨에프 여기 보고 하면 돼요?
네.
저 화장품 씨에프를 진짜 저희가 찍어보고 싶었는데 여기서 한번 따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젤리 같은 입술. <laughs> 잠깐만.
이거를 할 수가 없어요. 침대 씨에프 찍고 싶어요. 막
이거요. 아, 복식 복식.
개인기?
이건 제가 원조입니다.
커피는 힘.
요플레 씨에프 찍어보고 싶어요. 한 입 더 먹고 두 입 더 먹고 아, 너무 맛있다.
덜덜.
덜덜덜.
죄송합니다.
제일 잘한 것 같아요.
아, 근데 저 찍고 싶은 거 있었는데 따로.
뭔데요?
아파트요. 이제 편한 곳에서 살고 싶지 않으세요?
저희 러블리즈 Candy Jelly Love로 이번에 데뷔하게 되었는데요. 앞으로 정말 상큼한 매력 앞으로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 저희 노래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지금까지
러블리즈였습니다. 사랑해요.
구슬처럼 귀에서 자꾸 맴돌아요. 달콤한 그 말을 굴리다 입에서 후하면 향긋한 향기가 불어와요. 유리처럼 투명한 그 맘이 좋아요. 첫눈처럼 깨끗해요. 말로써 표현을 하자니 그대의 사랑이 그래요. 우리 어디까지 갈런지 어떻게 될 건지 나는 몰라도 겁먹진 않을래요. Candy jelly love, 그대 마음 한 스푼을 담아넣고서 하얀 약속 한 움큼을 담아 삼키면 오늘 하루도 웃을 수 있어. 기분 좋은 얘기들만 말할 수 있어. 너무너무 힘들면 많이 많이 슬프면 그대 맘 몇 스푼 더 넣으면 또 견딜 수 있어. 너무너무 외로워 보고 싶은 날이면 그대 사랑 한 방울 떨어뜨리면 행복이 번져. 흐린 날엔 그대의 이름을 불러요. 햇살도 부럽지 않아요. 오늘도 나밖엔 없다고 말할 것만 같아서 그대 없는 겨울이 저만큼 왔네요. 그래도 난 괜찮아요. 그대를 품은 내 마음은 언제나 봄처럼 따뜻해. 날 얼마나 기억할런지 그대도 나만큼일지 몰라도 겁먹진 않을래요.
Candy jelly love, 그대 마음 한 스푼을 담아놓고서 하얀 약속 한 움큼을 담아 삼키면 오늘 하루도 웃을 수 있어. 기분 좋은 얘기들만 말할 수 있어. 너무너무 힘들면 많이 많이 슬프면 그대 마음 몇 스푼 더 넣으면 또 견딜 수 있어. 너무너무 외로워 보고 싶은 날이면 그대 사랑 한 방울 떨어뜨리면 행복이 번져. You're the best ever come in my life. You're the best of my life. You 내 생애 제일 좋은 시간 속에 내가 최고로 기억할 사람, 이미 정해진 한 사람. 달콤한 꿈을 꿔요. 우리 둘이 한 얘기, 가질가질한 얘기, 나만 아는 그 얘기 생각하면서 잠이 들어요. 우리 둘이 못다한 끝나지 않은 얘기, 언젠가는 그대와 다 나눌 거라 나는 믿어요.